대전 삼육중학교는 대전형 혁신학교인 창의인재성장학교 이 년차로 배움과 성장이 공존하는 학생 중심 교육과정과 미래를 선도하는 창의융합 교육과정 운영에 힘쓰고 있습니다. 지, 덕, 체의 조화로운 발달을 목표로 학생, 교사, 학부모가 함께 성장하고 있는 대전 삼육중학교의 다양한 활동을 살펴볼까요? 우리 학교는 학생들이 안정된 청소년기를 보낼 수 있도록 연 이 회 인성교육 주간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강사 초청 강연을 통해 학생들이 더불어 살아가는 삶에 대해 깊이 생각해보고 인성 모둠반 활동으로 공감과 소통의 시간을 가지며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함께 성장해 나가는 의미를 되새기고 있습니다. 우리 학교는 인성교육 실천의 일환으로 도마동 행정주민센터와 협력하여 다양한 봉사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최근 지역 어르신들을 모시고 장수사진 촬영을 하였는데요. 학생들이 직접 어르신들의 장수사진을 찍어드리고 액자로 제작해 전달하며 따뜻한 마음을 나누었습니다.
인성교육 시간을 통해서 내가 누구인지, 앞으로 어떤 사람으로 사회에 봉사하며 살아가야 하는지를 생각해 볼 수 있었기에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학교는 학생 수가 다른 학교에 비해서 적기 때문에 선생님들과 학생들이 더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학교는 글로벌 인재 양성을 위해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원어민 선생님과의 코티칭 수업을 통해 학생들은 일상적인 영어 소통 능력을 향상시키고 다양한 문화에 대한 이해와 존중의 자세도 자연스럽게 익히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온라인 수업 교류 동아리, 외국 자매 학교 교류, 영어 독서 프로그램 및 Friendship Day 등 다양한 활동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영어 자율동아리 그린썸은 원어민 선생님과 텃밭 가꾸기를 통해 학생들이 미래 먹거리를 직접 재배하고 저탄소 생활을 실천하는 기회를 갖게 되는데요. 학생들은 상추, 허브, 호박, 옥수수 등 다양한 채소를 키우면서 지속가능한 환경 교육을 경험하고 노동의 가치를 배우며 생명의 소중함을 깨닫고 있습니다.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통해 우리 학생들이 영어를 실생활에서 자유자재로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이 향상되고 미래사회에 필요시 되는 역량을 갖추고 저희 학교 교훈인 봉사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학생들에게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 학교는 일 인 일 악기 교육을 통해 학생들의 예술적 정서 함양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방과후 프로그램으로 운영되는 이 교육은 학생들이 바이올린, 첼로, 기타, 클라리넷, 플루트 등 다양한 악기를 체험하며 예술적 감수성과 자기 표현력을 키워줍니다. 이 활동을 통해 우리 학교 학생들은 음악적 기술뿐 아니라 협업과 소통의 중요성을 배우며 자신만의 개성을 표현할 수 있는 소중한 경험을 쌓고 있습니다. 우리 학교 학생들은 일 년간 갈고 닦은 악기 연주 실력을 뽐내기 위해 매년 한 번 부모님 초청 학급 발표회를 진행하는데요. 이 행사를 통해 협력과 조화를 경험하고 서로를 응원하고 격려하는 과정을 통해 사회성과 인성을 키워갑니다. 우리 학교는 다양한 활동을 통해 학생들의 자기주도적 학습 능력과 창의성을 증진하고 있으며 이러한 교육활동의 결과물을 전시회로 선보이고 있습니다. 학생들은 자신의 성과를 공유하고 서로의 작업을 감상함으로써 학습 동기가 높아지고 부모님들 역시 다양한 활동에 대한 만족도가 높습니다.
특히 정서 발달에도 도움이 되는 일 인 일 학기 수업도 반응이 좋고요. 또 영어와 관련된 프로그램들도 또 빼놓을 수 없는 자랑거리라고 생각합니다. 어, 호주에 있는 학생들과 온라인을 통해 교류를 한다든지 원어민 선생님과의 동아리 활동과 수업, 또 수준별 맞춤 교육 등도 어, 학부모님들의 만족도가 상당히 큽니다. 이렇게 어느 하나에 치우치지 않고 공부, 인성, 정서 발달, 봉사 골고루 성장할 수 있는 학교라서 아, 삼육중학교에 보내기 참 잘했구나, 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대전 삼육중학교는 창의인재 성장학교 운영을 통해 진로진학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하고 이를 바탕으로 꿈 현황판의 발전적 운영에 힘쓰고 있습니다. 또한 소통하고 협력하는 민주적 학교 문화를 조성하는 데에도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비전을 통해 학생들이 자신의 꿈을 구체화하고 서로 존중하며 협력하는 환경 속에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창의 인재성장학교 이 년차를 맞이한 대전 삼육중학교는 인성과 실력을 갖춘 글로벌 인재 양성을 위해 교육 삼 주체가 소통하고 배움을 통해 성장하기 위해 열심을 다하고 있습니다. 먼저 인성교육을 위하여는 독거 어르신 방문하기, 어르신 장수사진 촬영하기, 사랑의 연탄 나누기 등 실천적 교육을 하고 있으며, 글로벌 인재 양성을 위하여는 호주 테무라 고등학교와 실시간 온라인 줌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난 사월에는 미국 시애틀의 자매학교인 비스타 학교 학생들과 사 일간의 교환 수업을 실시하였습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활동을 통하여 소통하고 협력하는 민주적 학교 문화 조성에 힘쓰고 있습니다.